엄정화님이 다이어트를 하실 때 그저 굶기만 해서는 살이 빠지질 않았대요. 몇십 년간 자기 관리를 하시다 보니까 이 살 빠지는 방법이 따로 있더란 거죠. 과거에 그냥 무작정 굶었을 때에는 살도 안 빠지고 건강도 상하고 심지어 불면증까지 오셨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쌀밥을 끊고 이 저탄수 식단을 시작한 이후로 모든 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전보다 많이 먹는데도 오히려 살이 빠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건강도 좋아지고 불면증도 개선이 되고요. 근데 사실 뭐 요새 저탄수 식단이 몸에 좋다는 거는 많이들 아시잖아요. 이 문제는 이걸 제대로 실천하기가 힘들다는 건데요. 근데 엄정화님께서 본인 유튜브에 이 저탄수 식단에 도움이 되는 5가지 꿀템들을 소개하셨더라고요. 쌀밥 대신 곤약밥 먹고 이런 뻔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디테일한 꿀팁들을 소개시켜 주셨고, 거기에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조사한 과학적인 내용들까지 덧붙여 가지고서는 좀 보완할 점들도 한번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엄정화님 꿀템 첫 번째는 바로 저당 굴소스입니다. 여러분이 굴소스에 당이 많이 들어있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저는 식재료 살 때마다 성분표를 꼭 확인을 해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굴소스 성분표를 봤는데 와, 100g당 당이 13에서 15g이나 들어있는 겁니다. 거의 15%가 들어있는 거죠. 이 저탄수 식단을 위해서 당을 줄이는 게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알잖아요. 그래서 엄정화님은 이 저당 굴소스를 사용한다고 해요. 엄정화님이 유튜브에서 소개해준 브랜드는 이 비비드라는 브랜드의 저당 굴소스인데요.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비드 제품을 쓰지 않긴 해요. 이 비비드 굴소스의 성분표를 봐보시면은 여기 보면 수크랄로스라고 감미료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이 수크랄로스가 대체당 중 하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 이걸 많이 먹으면 장 내에 유익균이 감소하고 또 혈당 반응을 간혹 일으키기도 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수크랄로스가 들어간 거는 좀 선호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아직까지는 되게 안전하다고 밝혀진 게 뭐 알룰로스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굴소스는 바로 요 굴소스예요. 이거는 뭐 그냥 제가 뭐 쿠팡 검색 결과에서 상위 노출되길래 한번 봐봤던 제품인데, 이 원재료명을 보면은 이제 알룰로스밖에 들어가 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일단은 나는 웬만하면은 알룰로스 들어간 걸로 사야겠다 해서 일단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이 스리라차 소스는 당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보면은 성분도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또 한국인이 매운맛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고추장 안에는 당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요새 뭐 저당 고추장 같은 것도 많긴 하지만 그런 거 안에도 당분이 미량은 들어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고추장 자체가 설탕이 워낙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빡세게 당을 관리하고 진짜 저탄고지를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고추장도 먹기가 힘들어요. 이럴 때 이 매운맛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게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근데 이 스리라차 소스를 고르실 때 주의하실 게 있어요. 보면은 어떤 제품들은 원재료명에 설탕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보다는 난 제대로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설탕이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을 성분 잘 찾아보셔가지고 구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는 뭐 이제 계란 후라이에다가 뿌려 먹어도 좋고, 뭐 곤약밥으로 이제 볶음밥 같은 거 해 먹으면은 그럴 때 먹기도 좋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엄정화 님이 소개해 주신 게 바로 땅콩잼입니다. 저도 이렇게 땅콩잼이 집에 있어요. 근데 이 땅콩잼 고를 때 특히 이 100% 땅콩만 들어가 있는 제품을 고르라고 강조를 해주셨어요. 당연히 설탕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고르면 좋지 않겠죠. 사실 이 땅콩잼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맛도 있고 먹으면 포만감이 되게 오래 가거든요. 식단하기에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은 땅콩잼을 자주 먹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옥살산이라는 거 함량이 되게 많거든요. 이 옥살산은 뭐냐면 이게 식물이 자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만들어낸 독성 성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걸 많이 먹으면은 신장 결석이 생기거나 뭐 신장에 손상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특히 아몬드나 땅콩 같은 거에 이 옥살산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시금치도 그렇고요. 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100g당 한 450에서 470mg, 그리고 땅콩 같은 경우에는 100g당 한 100에서 300mg 정도 옥살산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실 요 의사이자 30만 유튜버이신 닥터쓰리님도 본인의 유튜브에다가 이 옥살산의 독성이나 위험성에 대해 알리는 영상들을 많이 올리셨죠. 전 그래서 요거는 그냥 뭐 사실 아예 안 먹진 않고요. 그냥 가끔씩 먹는데 너무 많이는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견과류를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되냐? 견과류 중에 옥살산이 낮은 견과류들이 있어요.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주로 마카다미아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상당히 옥살산이 낮고 몸에 좋은 성분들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제가 소개드렸었던 그 건강에 미친 조단위 부자 미국의 기업가 브라이언 존슨이 10명 정도의 의사를 고용해서 자기 식단을 관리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견과류를 마카다미아랑 호두 두 개만 먹더라고요. 그래서 호두 같은 경우에는 100g당 옥살산 함량이 뭐 74mg으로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좀 더 안심하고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 정도 알아두시면 좋고, 뭐 어쨌든 간에 이 땅콩잼, 엄정화 님이 소개해주신 이 땅콩잼도 굉장히 좋은 재료인 건 맞습니다. 너무 과하게만 먹지 않도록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엄정화 님이 소개시켜 주신 게 바로 치즈예요. 근데 이 치즈를 고를 때 특히 주의해야 될 게 가공 치즈 대신에 자연 치즈를 골라라 이렇게 말씀 주셨어요. 치즈의 이 성분표를 보면은 이게 가공 치즈, 자연 치즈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가공 치즈는 뭐냐? 치즈에다가 뭐 설탕이나 나쁜 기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넣어 가지고서는 조금 변형을 시킨 게 가공 치즈고요. 자연 치즈는 그냥 발효된 치즈 본원의 상태 그대로 있는 게 자연 치즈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슬라이스 치즈 같은 게 대표적인 가공 치즈고요. 모짜렐라 치즈나 뭐 피자 치즈 같은 거 포장돼서 파는 거 있잖아요. 잘게 부서지는 거 피자 치즈.
그런 것도 사실은 가공 치즈가 좀 많아요. 그래서 가공 치즈는 웬만하면 드시지 않기를 권합니다. 요 안에 뭐 유화제도 들어가 있고요, 뭐 카놀라유 같은 이제 화학적으로 추출한 나쁜 기름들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먹지 않아요. 그럼 이 자연 치즈 자체는 좋냐? 사실 너무 좋은 음식이긴 한데 저는 자연 치즈도 조금 절제를 해가면서 웬만하면 잘 안 먹습니다. 그 계기가 뭐냐면 50만 유튜버인 다이어트 과학자 최겸님의 영상을 보고선 이제 안 먹게 됐는데요. 치즈는 우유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 우유의 단백질의 80%는 이 카제인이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카제인이 A1 베타카제인, A2 베타카제인 이렇게 어떤 소의 품종마다 종류가 좀 다른데요. 문제가 뭐냐면 이 A1 베타카제인이 우리 몸 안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소화 과정에서 BCM7이라는 물질을 생성을 해요. 근데 이게 이 장내 결합을 느슨하게 만들어서 장 누수, leaky gut, 그러니까 막 줄줄 장이 새게 만드는 그런 부작용을 좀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요새 보시면 뭐 건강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이면은 우유도 A2 우유 이렇게 나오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 소의 특정 품종들은 이 카제인 성분이 A1 베타카제인 대신에 A2 베타카제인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우리 몸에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카제인이거든요. 그래서 뭐 요런 우유도 팔고 있습니다. 어쨌든 치즈는 A2 치즈 이런 게 따로 없잖아요. 대부분의 모든 치즈가 우리 홀스타인 소에서 나온 이 A1 베타카제인이 들어가 있는 우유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는 좀 먹질 않아요. 근데 뭐 그래도 가끔씩 먹는 건 뭐 큰 상관 없습니다. 저도 가끔은 먹어요. 근데 웬만하면 잘 안 먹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꿀팁이 있어요. 제가 양식 요리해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치즈 같은 게 어쨌든 땡길 때가 있잖아요. 그때 사실은 뭐 양식 요리에 뭐 그라나 파다노 치즈 아니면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이런 거를 많이 쓰는데 얘네들도 다 똑같이 소젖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카제인 이슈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대신에 이 페코리노 치즈라고 양젖으로 만든 치즈가 있어요. 요거를 씁니다. 요게 뭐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보다 조금 더 향이 좀 톡톡 튀고 약간 시큼한 향이 나는데 저는 거부감이 없이 그래도 여전히 맛있게 잘 먹을 수 있고 건강적인 이슈도 없기 때문에 만약에 양식을 좋아하시고 건강도 챙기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페코리노 치즈 한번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정화님이 추천해 주신 게 바로 기버터죠. 정말 좋은 식재료예요. 이 버터에서 빨리 탈 수 있는 불순물들을 제거를 하고 순수한 기름만 남겨놓은 게 이 기버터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요. 하지만 대신에 탈 게 없기 때문에 더 고온으로 조리를 해도 안정적이고 잘 타질 않죠. 근데 이 기버터의 문제점 중 하나는 일단 비싸다는 거, 그리고 구하기가 힘들다는 게 있고요. 두 번째로 사실 기버터가 버터보다 좋은 게 뭐냐면 타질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온으로 조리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제가 고온으로 요리를 잘 안 해 먹어요. 왜냐면 우리가 음식을 높은 온도에서 조리를 하면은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게 우리 몸의 염증 수치도 높이고 피부도 푸석하게 만들고 여러모로 좋지 않은 물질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애초에 조리를 할 때 웬만하면 삶거나 찌는 요리를 하고요. 만약에 볶거나 하는 요리를 한다고 해도 저온으로 볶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튀김 요리는 안 해요. 튀김 요리는 가능하면 먹지도 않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기버터의 장점이 고온 조리가 가능하다는 건데, 애초에 저는 낮은 온도로만 조리를 하다 보니까 딱히 그 장점이 퇴색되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비싸고 <laughs> 구하기도 힘들어서 저는 그냥 버터만 먹습니다. 근데 나는 약간 좀 고온 조리하는 걸 좋아한다 그러시면은 기버터 써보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엄정화님의 꿀팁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엄정화님이 이런 꿀템들을 사용하면서 2년 동안 저탄고지를 하고 계시대요. 그래서 초반에 다이어트를 위해 시작하셨을 때는 탄수화물을 아예 끊고 단백질과 지방만 드시다가 이제는 탄수화물을 조금은 먹고 단백질과 지방을 대신에 훨씬 더 많이 먹는 방식으로 조금 더 완화된 식단을 하고 계신데요. 사실 그래서 저랑 약간 비슷한 방식으로 현재 식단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이 엄정화님이 저탄고지를 하면서 사실 삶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많이 말씀하셨거든요. 단순히 살이 빠진 게 아니라 아까 말했다시피 불면증이 일단은 해결이 됐다고 했어요. 사실 우리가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은 불면증이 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왜냐면 우리 몸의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거나 급격하게 떨어지면은 몸에서 이거 비상 상황이네? 문제가 있네 라고 생각을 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과 아드레날린을 분비를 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신경계가 각성이 되면서 우리가 잠에 쉽게 들지 못합니다. 근데 이제 저탄고지를 하면서 이런 호르몬 불균형이 없어지면서 다시 불면증이 나아지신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건강검진을 했을 때 이 혈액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훨씬 낮아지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생리통도 훨씬 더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실제로 과도하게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게 체내 염증을 올릴 수가 있어요. 게다가 이게 뭐 다이어트를 위해 막 극심하게 굶었다가 폭식했다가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더욱더 심하죠, 이게. 반면에 저탄수 식단을 하면은 이런 염증 반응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고, 그걸 더 넘어서 건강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탄고지를 아직도 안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번 이 기회에 시도해 보시길 권하고요. 만약에 현재 저탄고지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에 나왔던 엄정화님의 꿀팁들과 또 제 개인적인 경험이랑 또 리서치가 담긴 내용들을 참고해서 한번 삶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엄정화님은 저탄수 식단을 위해서 5가지 꿀템들을 사용을 한다. 저당 굴소스, 스리라차 소스, 땅콩잼, 치즈, 기버터이다. 이거 모두 좋은 재료지만 땅콩잼은 옥살산 이슈 때문에 조금 주의하는 게 좋고, 저당 굴소스는 알룰로스 함량이 있는 제품을 사는 걸 추천을 하고, 스리라차는 당이 없는 거를 잘 체크를 해보시고, 치즈 같은 경우에는 카제인 이슈가 있으니까 너무 많이는 안 먹는 걸 좀 추천을 한다. 마지막으로 기버터는 고온 조리를 하고 싶으시면은 당연히 좋은 재료다. 자, 그리고 뭐 엄정화님은 이런 저탄고지를 통해서 불면증도 개선하시고 염증 수치도 많이 낮추셨다. 뭐 이런 내용들 오늘 말씀드렸고요. 제가 보니까 이게 결국 시작이 반이에요.
처음부터 완벽하려고 생각하면은 잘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저탄수 식단을 도전하시거나 뭐 지금 이미 하고 계시다면 처음부터 완벽하게 모든 탄수화물을 끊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너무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뭐 밥을 한 공기 먹던 걸 반 공기로 줄이자, 아니면은 밥을 그냥 일반 밥을 먹던 거를 곤약이 조금 섞여 있는 밥들이 있어요. 뭐 곤약 현미밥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걸로 바꿔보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서 아주 자그마한 것부터 고쳐 나가시면은 점점 더 이제 익숙해지면서 나중에는 진짜 큰 성장까지 이뤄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에서는 이것 말고도 앞으로 뭐 자기관리, 건강관리, 피부관리, 뭐 노화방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양한 자료들을 준비해서 올려보려고 하니까요. 제 채널이 워낙에 작아가지고 지금 구독 안 눌러두시면은 아마 다시는 못 찾으실 수도 있어서 오늘 영상 마음에 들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뭐 오늘 뭐 혹시나 궁금하신 분 계실까봐 제가 사용하는 굴소스나 뭐 페코리노 치즈나 이런 것들은 제가 하단에다가 링크로 달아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